뭐냐, 내가 용이
지금 말씀하신 건 나중에 별도 사업을 할 때 거기서 그러니까 구체적인 건 거기서 하고 여기서는 이제 중고등학생들이 잠깐 보고 아, 우리 군은 다른 데랑 다르구나 딱 그 메시지를
아, 그래. 맞아. 맞아요. 예, 그거를
발전해온 모습을 모두 지켜본 이제 산증인이라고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뭐 관련돼서 오늘 주제와 관련돼서 선생님 소개를 좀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저는 이제 증평군이 만들어질 때 주민들이 모여서 자치단체 설립 추진위원회라는 걸 구성을 했습니다. 그때 이제 초대 사무국장을 맡아서 실무를 처음서부터 끝까지 맡았던 그런 사람이고, 지금은 이제 증평발전 포럼 회장을 맡고, 지방세보다 거의 3배 가까이를 낸다. 3배를 내는데 예산은 괴산군의 3분의 1 수준이다. 그래, 헌법에 보장된 평등권이나 이런 거는 누가 보장을 해주는 거냐, 이건 너무 불평등하지 않느냐, 이런 설명을 드렸더니 그 부분을 귀담아 듣더니 다시 한번 설명을 좀 해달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당시에